안녕하세요. 밴쿠버의 써니입니다. 비치에는 까마귀들이 좋아하는 먹이들이 많습니다. 잡식성인 까마귀는 다양한 종류의 먹이를 먹는데 오늘은 조개 깨 먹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꽤 큼직한 먹이를 물고 왔습니다. 까마귀는 영리해서 사람의 얼굴도 구분한다는 기사를 읽은 적이 있어요. 비치를 산책하다 보면은 갈매기나 까마귀들이 조개를 깨먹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치 쪽에서 먹이를 물고 오는 까마귀들, 비치 쪽으로 먹이를 가지러 가는 까마귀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버라드만 건너편이 다운타운입니다. 그리고 선셋 비치 파크가 보입니다. 새들이 먹고 남긴 조개 껍질입니다. 가운데 있는 까마귀가 조개를 물고 왔습니다. 이제 곧 껍질을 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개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 들으셨나요? 왼쪽에서 또 한 마리가 조개를 물고 왔습니다. 조개를 콘크리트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가만히 한자리에 서 있으면은 이쪽 저쪽에서 콘크리트 바닥에 조개 떨어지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